바람도 좋은데 집을 가야 되다니. 어우, bro. 오늘도 빨리 밥을 먹고 편집을 또 시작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언제까지 할란가 모르겠네. 솔직히 말이야. 응? Hey, 오마니. I'm back, 오마니. No one there? Anyone? My God. Anyone there? I'm back. Damn. 이거 와 흔들리노? 으이. 원래 흔들렸나? 오늘은 또 무슨 소리를 지껄이려고 켰느냐 하면, 지금 이거를 막 한지 몇 달 됐거든요. 계속 하고 있었고 늘 그래왔듯이 작심삼일에 나 자신, 이번에도 똑같습니다. 작심삼일. 또 완전히 똑같다고는 할 수 없는 게 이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과는 아니고 결과는 만들어냈고 결과를 만들어내서 하고 있는데 성과가 없어요. 그냥 틀은 짜놨고 그거를 맞춰서 하고 있는데 성과가 없으니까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현타가 늘 너무 많이 와. 그러다가 더 드는 생각이 그 전에 내가 뭘 하질 않아. 피곤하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사진이고 영상이고 뭘 안 해. 해야지 해야지 하고 나가서 막 찍어. 그러다 보면 내가 이걸 뭘 하고 있는 거지 싶어서 못 하게 돼. 하다가 결국엔 다시 또 생각하게 되는 게 내가 이걸 좋아하는 게 맞나? 분명 좋아서 하려고 했던 건데 뭔가 압박이 되고 이거 하나만을 내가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약한 소리만 계속 할 수밖에 없더라 이 말이야. 약한 소리만 계속 하게 돼. 지금도 뭐 되게 되게 많이 벌려놨어요. 많이 벌려놓고 매주 컨텐츠도 짜야 되고 릴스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영상도 2주에 하나씩 만들어야 되고 블로그도 있고 일도 계속 해야 되고 쉬지 않고 계속 해야 될 건 눈앞에 있는데 할 힘이 더 이상 안 나. 명분을 계속 찾았었거든요. 내가 이걸 하는 것에 대한 이유라든지 사명감 그런 걸 계속 찾으면서 하고 있었는데 근데 뭐 이렇게 또 영상을 찍는 걸 보면 마냥 그 사명감을 그리고 목표를 좌시하진 않고는 있는 것 같아요. 하려고는 하고 있고 노력은 계속 하고 있는데 성과가 안 나니까 뭐가 결과가 나와야 성과가 나와야 내가 응? 사람아 아무도 안 보는데 벽에다가 대고 계속 얘기하는 거 그거 어디 쉬운 일인 줄 압니까? 쉽지 않아요. 근데 그거 누가 시켰습니까? 아닙니다. 제가 하겠다고 했습니다. 선생님, 제가 하겠다고 했으니까 부디 저를 안 좋게만 보지 말아주십시오. 아니 홍성준 씨, 지금 너무 횡설수설하시니까 잠깐 쉬었다 하십시오. 오케이. 야,
응,
그 음원을 너가 다운받아서 나한테 보내주면 안 돼?
응.
뭔가 잘못됐는데요?
아니 저기요, 이 채팅이 안 나오면 어쩝니까? 채팅이 나와야 내가 뭘 하지. 이러면 내가 뭘 쓸 수가 없어요. 아무튼 그래서 한 번씩 오는 그 바이오 리듬처럼 제가 그게 있거든요. 내 삶은 이대로 흘러가도 맞는, 이대로 가도 나 홍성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것인가. 이 바이오 리듬이 있는데 이걸 한 번씩 꼭 생각을 합니다. 꼭 생각을 하면서 자기 성찰을 계속해요. 제가 또 그 시기가 온 게 아닐까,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 지금 딱 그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근데 뭐 솔직히 모르겠어요. 매번 그렇게 하면서 나 지금 봐, 또 대본 하나 없이 그냥 지껄이고 있어. 이게 무슨 기획이고 이게 무슨 컨텐츠야. 그냥 노가리잖아. 그러므로 나는 이 영상 유튜브 뭐 크리에이터 이쪽과는 재능이 없다. 영상이 어디 있긴요. 제가 보내놨잖아요, 인스타로. 자꾸 멍청한 소리 하면 화낼 거예요, 희연이. 브로, 너 맞을래? 브로? 이거 이 정도면 근데 ADHD 아니야? 뭐 하나 집중을 못하는데? 이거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, 이거 검사를 한번 해봐야 돼요. 이 정도면. 이거 문제가 커요. 뭐 이래저래 말이 많았지만 그냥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많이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. 제가 지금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되게 엄한 것들로 다 채워놓고 있는 느낌? 다 내려놓고 싶다 생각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냥 요 정도만 해도 괜찮지 않을까. 나 솔직히 많이 했는데 이 나이에 요 정도, 이 외모에, 이 나이에, 이 직업에, 이 재력에 나 정도면 괜찮지 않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째 그래 말하니까 좀 부끄럽기도 하고 뭐 생각해보면 또 뭐 제대로 해놓은 것도 없고 내 뭐 사람 막 그래 사는 기지. 어쩌겠습니까. 근데 사람은 일을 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일을 안 하고 어떻게 살아갑니까? 사람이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있고 그 일을 하면서 꾸준히 나아갈 때 그때가 정말 아름다운 거거든요, 사람이라는 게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노는 거, 제가 뭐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많이 안 놀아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 놀아봤자 뭐합니까 솔직히. 사실 놀고 싶긴 합니다만 암튼간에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지, 현실은. 우리는 사는 데 있어서. 근데 그 생각은 다들 안 하나? 내가 태어났어. 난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가? 나는 무엇을 하기 위해 이 세상에 내려온 것인가? 내 이뤄야 할 만한 어떠한 그 그게 있는 거잖아. GPT야? 이걸 좀 말을 좀 멋있게 포장 좀 해주겠니, GPT야? GPT야, 저기요. 죄송한데 대답을 해주셔야죠. 안녕하세요. 연결 상태가 안 좋아? 니마? 이거 봐, 제대로 되는 게 단 하나도 없어. 단 하나도. What's wrong with you, bro? Hello?
That's total. Hey there, how's it going? What's on your mind today?
Yeah. Yeah. I can't understand. I can't understand. Just speak Korean.
알겠어요. 한국어로 편하게 말씀드릴게요.
그 내가 생각했을 때 인간이란 태어났으면 이 태어난 데에는 분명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무언가가 있다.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좀 멋들어지게 이렇게 표현하는 뭐 누군가의 명언이라던가 그런 거 없나?
맞아요.
혹시? 어.
그런 의미라면 마크 트웨인의 명언 중에 당신이 이 세상에 태어난 두 가지 중요한 날은 바로 태어난 날과 왜 태어났는지를 깨닫는 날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. 이 문구도 참 잘 어울릴 것 같네요.
그렇지. 내가 왜 태어났는지 깨닫는 것. 그거. 내가 그걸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. 나는 그 어떤 그게 있는 것 같아. 내 운명. 나는 예술가가 될 운명이야 라고 늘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거든요. 근데 그 생각이 요즘 계속 좀 희미해집니다. 어쩌면 나는 아무것도 이루지 않기 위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운명을 타고난 게 아닐까? 제발 근데 성준아, 제발 방에서 나가 그냥. 성준아, 방에서 나가서 많은 걸 보고 많은 걸 좀 느끼면서 좀 너가 직접 이걸 다 깨달아야지. 이거 계속 여기 방에서 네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단 하나도 없다. 응? 네가 이렇게 고민한다고 해서 뭐가 바뀔 것 같아? 절대 안 돼. You know what I'm saying? 성준이, just stop thinking and just do it. 然后你想动的什么什么事。 그래서 마지막으로 GPT랑 좀 소통 좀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.
좋아요. 오늘 이야기 나눈 것도 충분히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나는 지금 좀 많이 지친 상태고 이 모든 일들에 대한 의미를 좀 많이 잃은 순간인 것 같아. 그래서 다시 의미를 좀 찾아서 열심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어려운 것 같다 이 말이야 지금은.
너 또 내 말 안 듣고 있지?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고.
알겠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편하게 이야기 나눠요. 좋은 시간 보내요.
비싸게 사서 의미 없어, 브로. 그래서 앞으로 계획은 이렇게 딱 정해놓은 건 없는데 그냥 체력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건강도 많이 안 좋아졌고 이제는 창작 욕구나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다시 생기기 전까지는 몸을 관리하면서 내가 짜놓은 그 컨텐츠들은 계속 연재를 계속하면서 체력을 우선적으로 좀 관리를 하면서 앞으로를 다시 준비하는 것도, 아무튼 간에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계속 유지를 하면서 어떠한 창작 욕구나 하고 싶은 게 생기기 전까지는 좀 체력 관리, 건강 관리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대로 포기할 순 없잖아요. 내가 누군데. 작심 3일의 남자. 그 3일로 이루어진 남자. That's me.